피파 모바일의 대부,
피파 모바일 대통령 누구냐?
피파 모바일의 대기업
껨온.
영미터님 계정에 접속을 했습니다.
미터님이 친, 친구 추가가 안 되는 닉네임이잖아요. 사실상 너무 친구 추가가 많기 때문에.
또 짜바이디도 많아요.
네.
<laughs> 그리고 또 지금 일반 모드 순위가 순위권에 없어서 또 검색이 안 됩니다.
음, 맞아.
네.
그래서 최근에 이제 미터님이 게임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해 보시는, 하시는 분들도 많고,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미터님 계정을 아주 어렵게 공수해 왔습니다. 피파 모바일 하면 영미터님 아니십니까?
아, 지...
그래서 우리가 또 영미터님 계정에 딱 들어왔는데, 우리가 또 미터님하고 이거 하기 전에 통화 한번 해보겠습니다. 혹시 바쁘실 수 있겠지만, 제가 뭐 이거 사전에 얘기 안 했지만 이거 좀 얘기가 아닐 수도 있겠지만,
아까 도일이라 그러더만 좀 많이 조심스럽네요.
아예 도, 아유, 아유, 어, 음, 도일, 도일이 내 전화 한번 해보지.
<laughs>
아니, 도일이 왜 전화할 수 있지? 저희 도일, 어.
어, 근데 여기 전화번호 왜 영미터 님이라고 돼 있어요?
<laughs> 무슨 소리?
<laughs>
아, 또 바쁘신 분이기 때문에 못 받으실 수 있...
여보세요?
아이고, 대부님.
아, 네네네.
아유, 지금 방송 중이거든요. 그래도 이제 또, 또 저희가 영미터님 계정을 또 처음 들어온 유튜버로서, 네, 그래도 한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, 제가 그래도 도일이라고 부를 수 있잖아요, 미터님.
네네, 말씀하십시오. 네네. 아, 아유, 그럼요, 형님.
아, 그거 보세요. 그거 보시죠, 여러분. 저 도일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아, 여기 영미터 효과가 얼마나 좋은지 지금 시청자가 지금 키자마자 뭐 사십 명이 넘었어요, 처음으로.
아, 진짜요?
아, 역시 대통령 나오십니다.
아유, 아닙니다. <laughs> 형님들이 다 열심히 하시니까 그에 대한 뭐 시청자들의 보답 아니겠습니까?
아이고, 오늘 그렇게 스케줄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저희가 요걸로 진짜 뜯어보고 맛보고 뜯어보고 아주 그냥 우려까지 먹겠다, 사골까지.
아, 형님 뜯지는 마세요. 안 됩니다.
<laughs> 아, 뜯지는 않겠습니다.
아, 아까 진화, 진화한다 그랬잖아요.
<laughs> 알겠어. 아, 아니지, 아니지. 그럴 수 없지.
<laughs> 진화한다 그랬었는데.
우리도 대통령이기 때문에 저격당할 수 있다고.
<laughs>
대통령 거 함부로 건드리면 저격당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럼 오늘 방송 좀 재밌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미터님.
예, 형님 감사합니다. 이따 한번 뵙겠습니다.
예. 친분 있습니다. 그냥 빌린 거 아닙니다. 무릎 꿇고 빌린 거 아니다. 어, 도일이라 불러서 좀 어색해. 날 쳐다보는 거지. 나 도일이라 부를 수 있어. 왜?
근데 왜 시청자분들 못 보고 저를 봐요?
<laughs> 나도, 나 도일이라 부를 수 있다고?
<laughs> 아, 가장 먼저 스쿼드가 제일 궁금하시겠지만
스쿼드보다 이런 것도 궁금하신 분들이 있, 있으시거든. 라커룸에 들어가서 어떤 로고들이 있으신지, 또 이런 분들은 엔지원에는 딱지 모으는 게 또 취미셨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 로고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미터님은 역시 일 딱. 예전에 제가 알기로 일 주년 때 일 등을 제일 많이 한 걸로 상품 받으시고 그러셨잖아요. 일반 모드 이 위, 일반 모드 삼 딱까지, 십 딱, 오십 딱, 백 딱, 이백오십 딱까지.
일반 모드에서 얻을 수 있는 딱지는 다 갖고 계시다.
거기다가 심지어 공모도 일 딱이 있다. 로고단 로고는 싹 챙겨가셨다. 일모에 살아있는 역사다. <laughs>
스쿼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사일이일이 그대로 쓰고 계시고, 요게 조금 제가 볼 때 최근에 바뀐 것 같아요.
크라우치.
네.
아,
아, 크라우치 육진을 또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해주고 계세요.
어,
벤제마는 그대로 쓰고 계신 거 계시지만 일단 호돈이 계정에서 사라졌습니다.
음.
<laughs> 월돈이 계정에서 사라졌고요. 그다음에 벨링엄, 손흥민 그대로 비에이라까지. 어, 요즘에 과투자 하시기보단 되게 실리적으로 게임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딱 바꿀 거만, 딱 그 시즌에 바꿀 거만 딱 바꾸셨네 지금 보니까.
저는 이거 진짜 추천을 하는데 이거 가격이 진짜 파토 중에 제일 싸거든요.
어.
근데 파토 쿠르투아가, 아 쿠르투아란 선수 자체가 지케이 다이빙을 거의 못 받아요.
어, 그렇습니까?
지케이 다이빙을 받은 게 진짜 오랜만에 처음이라 그랬나? 오랜만에 나온 것 같고, 그리고 얘도 육 피트 육 인치로 키가 진짜 큰 선수거든요. 요즘에 다 육 피트 오 인치 많이 쓰는데, 예, 키도 육 피트 육 인치로 큰데 지케이 다이빙 달고 있고 거기다가 점프 스탯도 높은 선수예요.
어, 키 진짜 크네. 음, 맞아요.
이런 선수가 진짜 흔치 않은데 요 쿠르투아 쓰면은 제가 볼 때 일 년은 쓴다. 음, 그래서 대체적으로 육진 쓰고 계시고 이렇게 조금 백십육, 백십오 철이 지난 선수들이 이제 칠진 붙으면은 이제 얘가 백십육이니까 백십팔 정도랑 비슷해지거든요. 그리고 이제 그거를 그대로 사용하고 계세요.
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미터님의 이 손흥민 채찌는 약간 애증의 관계가 아닌가.
아, 이게 또 그게 있어요.
<laughs>
미터님이 손흥민 너무 잘 쓰잖아요.
맞아.
손흥민을 너무 잘 쓰는데 요 손흥민이 요즘에 계속 엘엠으로 안 나와. 아, 엘더블유로 나와요.
어, 맞아, 맞아. 맞아.
그러니까 여기에 손흥민을 쓰려면은 여기 계속 얘를 쓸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얘가 제일 좋아요. <laughs> 그런, 그런 이유도 좀 있지 않을까.
맞습니다. 어. 그 벨링엄을 특이하게 엘엠에 쓰고 계세요.
일단 소니 벨링엄 자리가 바뀐 이유가 뭔가, 이거를 이게 미터님 방송 하실 때 평소에 말씀 많이 하신 거를 바탕으로 얘기해 주는 거니까 정확한 팩트는 직접 물어보셔야 돼요. 나중에 <laughs> 방송 가서.
<laughs>
일단은 미터님이 알엠으로만 공격하십니다.
어.
그러니까 약간 그거예요. 막을 수 있으면 막아봐. 알엠으로만 공격할 건데 막을 수 있으면 막아봐.
어. 그치. 알엠으로 들어가서 영 미터 존에서 크로스 올리, 숏크로스 올리는 고루트.
어. 그래서 요 손흥민이 빌드업에 굉장한 큰 역할을 하거든요. 크랙으로서. 근데 요 손흥민을 써야 돼요. 요 손흥민이 체감이 잘 맞으셔서 요 손흥민을 써야 하고, 엘엠 같은 경우는 이제 마무리하는 그런 위치나 그런 거로 주로 쓰시는데 main handler는 아니고, 그리고 수비 위주로 좀 많이 쓰십니다.
음.
그래서 거기에 벨링엄 요 높높 활동량에 짧게 수비 달아서 수비, 수비도 좋고 그리고 또 키도 좋고 체감도 좋은 요 벨링엄을 쓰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요렇게 되고요. 손흥민한테는 특성은 뭐 달아줬을까요?
다시지 않았을까요? 백십육인데? 어, 방, 방전패.
어, 방전패.
그러니까 방향전환 패스가 얼마나 체감이 되셨으면 이걸 바꿨겠냐고. 딴 거 하나도 안 바꿨는데. 여러분, 이런 게 팁입니다.
이제 내 미드필더 윙포워드 다 방전패 넣는다.
그러니까 이런 거를 자 미터님 계정을 보지 못하면 사실 특성 볼 수가 없거든.
<laughs> 그래서 방전패가 진짜 중요하다. 괜찮은 특성이다.
어, 어. 진짜 효과가 있는 특성이다, 확실하게.
아, 또 미터님이 또 방전패 특성 영상 올리셨잖아요.
음.
두알이랑. 그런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진짜 요새 최근에 정말 현질 정말 안 하시고 합리적으로 게임하고 계신다.
너무 바쁘다.
어, 이거 자기 계정에 투자하기에 너무 바쁘신 거지. 네, 요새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다는 게 계정에서 느껴집니다. 우리 또 피파 모바일 대통령 아니십니까?
근데 어울린다.
<laughs>
예, 우리를 같이 하십니다.
네.
<laughs>
오늘 미터님하고 제가 합방하신 거 여기 보이시죠, 미터님?
여기 피파 모바일 대통령 미터님하고 여기 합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우리 뭐 이천이십삼 년님 이렇게 합방해도 되는 거잖아요, 여러분. 어? 이천이십삼 년에 이렇게 합방하는 거 아닙니까, 여러분? 이렇게 미터님하고 같이 있으니까 이원상님하고 우리 영미터 계정 우투리, 우리 우투리도 좀 하잖아. 껨온 대표야. 원상이랑 한번 대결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, 근데
우리 미터님 계정을 가지고 우리 우투리가 하고 우리 원상이, 우리 영원한 뭐 리베로 아닙니까 사실. 원상이 한번 보겠습니다. 원상이 또 아프지만 최선을 다할 거거든. 또 자존심이 있거든.
오늘 오늘 원상이가 인티를 안 쓰는데? 야, 씨, 너 진짜로 하려고 그래? <laughs> 아, 시작했다. 시작했다.
아, 제대로 보여주세요, 진지하게.
시작했다! 야, 이런 거, 이런 거 하려고 crouch 쓰는 거 아니에요?
그렇지. 어. 야, 그렇지. 근데 따로 들어간다잉.
아, 씨. <laughs>
어, 아니 미터님 이러려고 지금 쓰는 겁니까? 아, 예, 알겠습니다.
일단 말이 없으세요, 오늘.
어, 오늘 좀 목이 강.
아, 이원상!
이게 바로 손흥민이다. 아, 풀스윙 아주세요. 짝짝짝. 어?
야, 잠깐만, 이거, 이손흥민.
원상아, 어?
아, 야, 야, 이거 뭐야?
야, 야, 뭐야?
야, 뭐야?
업사이드죠?
아, 이거 사기지.
업사이드지?
<laughs>
업사이드지? <laughs> 어림없지? 어, 지금 뭐 그래도 원상이가 오늘 진짜 확실히 아프긴 아픈가 봅니다. 뭔가 평소에 플레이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.
형까지 왜 그래요?
네?
<laughs> 내가 이기면 이상한 거야?
<laughs>
내가 <laughs> 이기면 이상한 거야?
아니, 벌써 아직까지 못 늘리가 없는데 원상이가. <laughs> 저 맞죠?
야!
어, 뭐야? 카프데빌라? 응? 응? 뭐지? 응?
아프셔서 그런가?
응? 약에 취하셨나?
원, 아, 원상이 또 형들 기세워주려고 또.
아, 맞네. 아, 방송 또 방송쟁이잖아 원상이가 또. 또 방송쟁이. 아다리 두 번이. <laughs> 아니, 영미터님 본인께서도 아다리라고 하시는데. 어, 열려.
약발삼 슈팅!
응? 이거 뭐지? 이원상 천상 방송쟁이야. 어?
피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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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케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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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렸어. 어?
피케이!
어? 아니, 어, 우리 트리가 이기는데 이원상이 팔 다쳤냐고 물어보시는데, 아니 저희 매니저 아니세요, 관리? 아, 렉이 너무 심해서 그랬다고.
아, 편집.
그 렉 우리는 그런 거 잘 모르잖아. 렉 이런 거 우리는 모르겠고.
모르겠다.
네, 미터님 뭐 경기 어떠셨습니까? 응, 어림도 없어. 그래서 우리 회백스님하고 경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
진짜, 진짜 여기서 졌다고 못한다고 생각 안 해요.
응. 그럼. 오, 야, 잘, 잘 된다, 너? 야, 클러치 존나 좋은데, 진짜? 오, 야, 뭐야? 아, 이래서 벨링엄 저기다 쓰나봐, 진짜. 백숙님, 어? 어, 영 미터 존! 영 미터 존! 이야!
어,
야!
멋있다, 피터 크라우치. 와,
영미터님 이게 영미터 존입니까 진짜? 야, 이,
와, 오버헤드 바꿔줘요?
야, 진짜 영미터 존에서, 야, 돌았다.
돌았네.
방금 거기가 영미터님이 가장 선호하는 쇼크로스 존이거든요? 야, 영미터 존에 들어가서 진짜 멋지게 한 골 넣었다. 이렇죠? 때려야지. 그리고, 야, <laughs> 미쳤다. 아, 세컨 볼을 되게 자리에 미드필더들이 되게 잘 가있어, 보니까.
사일밀리 좋은데?
오, 야, 백수님 수고하셨습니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이렇게 해서 오늘 영미터님과 영미터님 계정을 탐방을 해봤습니다, 여러분.
제가 원래 쓰던 선수들보다 안 좋은데 팀 자체가 좋아. 그냥 팀의 합이 너무 잘 맞아요. 팀의 합이 너무 잘 맞아서 진짜 미터님이 짬바가 있다.
짬바가 있다. 정말 그 연구를 많이 했다, 선수에 대해서.
이게 진짜 팀의 합이 너무 잘 맞아서 선수 성능이 좀 극복이 되는? 그래서 여러분들도 무조건 좋은 선수 좋은 선수만 하지 말고 미터님처럼 이렇게 좀 도움도 받아서 팀의 합이 좀 잘 맞는 그런 선수를 했으면 좋겠어요.
음, 맞아. 피파 모바일도 피온처럼 옛날 선수를 쓰는 시대가 이제 되어거든요, 점점. 그게 뭐 미터님이 진짜 그런 거를 잘 이끌어주고 계신 게 아닐까. 아, 미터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<laughs>